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지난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며칠 전 우리는 끔찍하고 불편한 기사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N번방 사건입니다. 그런데 우리를 더 놀라게 한 사실은 피의자가 범죄를 저지르는 중에도 꾸준히 봉사 활동을 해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피의자 주변 사람들은 하나같이 그가 특별히 악해 보이지 않는 평범한 사람이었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20세기 철학자 한나 아렌트가 2차 세계대전이 끝난 다음에 유대인 학살의 주범이었던 아이만의 재판을 보게 됩니다. 충격적인 것은 아이만이 자신의 그 범죄에 대해서 조금도 죄책감을 느끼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아이만의 이웃 사람들은 하나같이 그는 친절하고 좋은 사람이었다고 증언했다는 것이 큰 충격이었습니다. 이후 아렌트는 예루살렘의 아이히만이라는 책을 통해서 악마의 성격을 가진 사람이 특별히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타인에 대해 생각하지 않고 오직 자기 일에만 몰두하는, 기계적으로 몰두하는 사람은 언제든 악을 저지를 수 있다고 말합니다. 악은 평범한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아렌트는 악의 평범성을 말했습니다. 12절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네가 타인에게 바라는 것이 있다면 너도 타인에게 그대로 해주라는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황금률이라고 불리는 예수님의 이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고 살았다면 인류의 역사 속에서 참혹한 사건은 거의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든 어떤 사건을 통해서 누군가를 비난하는 것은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자신도 타인에 대해 생각하지 못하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지극히 평범한 얼굴로 누군가에게 고통을 주며 악을 저지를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합니다.
열심히 배우자를 위해 살아왔다고 생각했는데 정작 배우자에게는 원망의 소리를 들을 때가 있습니다. 부모로서 자녀를 사랑해 왔다고 생각했는데 정작 자녀에게 섭섭한 말을 듣는 순간이 있습니다. 또 나름 성실하게 일하며 살아왔는데 직장 상사나 동료들에게 인정받지 못하거나 비난을 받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나이가 들고 인생을 회고하는 시간이 되었을 때 인생 전반이 후회로 가득해진다면 그것은 정말로 슬픈 일이 될 것입니다. 열심히 사는 것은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을 바라보며 살아가느냐, 인생의 방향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열심히 살아도 인생의 방향이 잘못되면 잘못된 방향과 어울리는 잘못된 것을 구하게 되고 잘못된 가치를 추구하다가 결국 인생을 그르치게 됩니다. 반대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면 하나님의 자녀다운 것을 구하게 되고 올바른 가치를 추구하게 됩니다. 삶은 뿌듯함으로 그리고 행복으로 가득해지는 것이죠. 인생의 방향은 자기 중심을 향해서는 안 됩니다. 인생의 방향은 바로 하나님의 뜻을 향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는 나를 향한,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있고 또 타인에 대한 깊은 이해와 사랑도 함께 담겨 있습니다. 자기중심적인 곳에는 나에 대한 이익은 충분히 있는데 타인에 대한 생각은 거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 안에는 나에 대한 생각, 나에 대한 사랑뿐 아니라 타인에 대한 깊은 이해와 사랑이 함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은 결국 모두가 행복해지는 유일한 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7절에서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그런데 뜻밖에도 예수님은 무엇을 구해야 하는지, 무엇을 찾아야 하는지 말씀하지 않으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문을 두드리라고 하셨는데 성경 원문에는 문이라는 말이 없습니다. 그냥 두드리라는 크루오라고 하는 단어만 있습니다. 뭐 그렇다 해도 어떤 문을 두드려야 하는지 분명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기도의 정석이라고 생각하면서 자신이 원하는 것, 자신이 바라는 것을 하나님이 응답하실 때까지 주시고 열어주실 때까지 기도하라는 말씀으로 오해해 왔습니다. 결국 하나님께 자기 중심적인 것을 구하고 찾으며 욕망의 문을 두드리는 결과를 낳은 것이죠. 요즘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평소보다 가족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더 많아지셨을 겁니다. 사람들은 가족들과 함께하는 이 상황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힘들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평소에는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필요하다, 가족의 행복을 위해서 살아간다라고 말해왔지만 막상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많아지는 현실이 닥치니까 가족들과 지금 무엇을 해야 되는지, 무엇을 구해야 하는지 전혀 모르는 것입니다. 아빠가 무엇을 하자고 하면 엄마와 아이들은 싫어합니다. 그리고 엄마와 아이들이 무엇인가 하자고 하면 아빠가 싫어하죠. 이것은 분명 기회인데 다툼과 괴로움으로 소중한 시간을 낭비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우리는 중요한 순간마다 정확하게 무엇을 구해야 하는지 몰라서 소중한 기회를 놓치고 있는지 모릅니다. 중요한 순간에 무엇을 구해야 하는지 몰라서 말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무엇을 구하고 찾으며 살아야 하는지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 본문 앞에 있는 내용인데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너희가 구해야 할 것은 그의 나라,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6장 33절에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 구하라라고 하는 단어는 7장 7절의 그 구하라가 아니라 찾으라라고 하는 단어와 같은 단어입니다.
헬라어로 제테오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이 제테오라고 하는 6장 33절에서는 구하라, 7장 7절에서는 이 찾으라라고 번역된 이 제테오란 단어는 인생의 방향성을 찾고 인생의 가치를 추구한다 라고 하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각각 다르게 창조하셨습니다. 사람마다 인생을 다르게 설계하셨다는 거예요. 사람은 하나님이 만드신 인생 설계도대로 살아야 완전해지고 행복해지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라고 하는 예수님의 말씀은 하나님이 설계하신 대로 인생을 살아야 되고 또 그렇게 살려고 하면 매 순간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의로움에 집중해야 한다는 거예요. 결국 나의 인생 설계도, 그 설계도를 하나님이 지으셨다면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매 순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그릇된 탐욕과 욕망에 몰입해서 살아가게 되면 우리는 악한 것에 무덤덤해지고 평범한 얼굴로 부모에게, 배우자와 자녀에게, 그리고 이웃과 동료에게, 타인에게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불의한 행동을 저지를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결국 모두가 불행해지는 것이죠. 하나님, 나를 만드신 하나님의 설계도대로 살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우리가 집중하지 않고 자기 중심적인 생각에 몰두하게 되면, 그 욕심, 욕망, 탐욕에 몰두하게 되면 모두가 불행해지는 것입니다. 사람이 건축물을 짓다 보면 설계도대로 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편리함과 작은 이익을 얻기 위해서 설계 도면과 다르게 집을 짓는 것이죠. 결국 이렇게 부실하게 지어진 인생은 위기와 어려움을 만나는 순간 한순간에 순식간에 무너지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설계도에 맞는 것을 구하며 살아야 하는 거예요. 아, 내가 하나님의 뜻으로 만들어진 창조된 존재이구나. 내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대로 살지 않으면 완전해질 수 없고 행복해질 수 없구나. 그렇다면 나의 이 일상과 생활 속에서 큰 뜻을 알았으니 이 작은 일상 속에서 내가 구체적으로 구해야 될 것이 무엇일까?
7절 맨 앞에 이제 구하라라고 하는 단어가 있는데 이거는 제테오와 다르게 아이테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어떤 대상에게 구체적으로 무엇을 구하는 거예요. 무엇을 주십시오 하는 거예요. 추구하는 것과 좀 다르죠. 무엇을 주십시오라고 하는 거예요. 자신의 인생을 설계하신 하나님에게 구체적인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거예요. 지금 내가 오늘을 살아가는데 필요한 것을 주십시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무엇인가 결정하고 행동하려고 할 때 늘 욕심에 눈이 가려집니다. 하나님의 뜻에 우리가 집중하기보다 이렇게 하면 나한테 손해가지 않을까? 이러면 내가 조금 더 이익되지 않을까? 그 생각이 우리를 사로잡아요. 욕심에 눈이 가려지는 것이죠. 욕심이 눈을 가려버리면 안중에 타인이 없어지게 되는 겁니다. 타인의 입장이 안중에 없어지면 결국 제 뜻대로 결정하고 행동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일이 그릇된 다음에 자신은 어쩔 수 없었다고 정당화하며 당시에 자기의 욕심을 슬쩍 숨기기도 합니다. 이것은 대부분 악인들이 모든 것들이 드러났을 때, 악한 행동이 드러났을 때 하는 말이 아닙니다. 흔히 우리의 일상에서 일어나고 있는 우리의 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쩔 수 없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나 어쩔 수 없었다고 말하는 그 처음에 결정하는 단계로 되돌아가 보면 내 욕심이 도사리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결정에 중요한 역할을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욕심 말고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구체적인 하나님의 뜻을 잘 몰라요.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설계된 존재까지는 아는데 그런 존재가 일상생활 속에서 구체적으로 무엇을 구해야 될지 잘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12절로 되돌아가 봅니다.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우리는 수많은 상황 속에 놓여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순간 내가 어떤 말, 어떤 행동, 어떤 결정을 해야 될지 헷갈릴 때가 있어요. 그 순간에 하나님의 뜻, 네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자 한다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황금률 모두 대입하고 적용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뜻, 너를 향한 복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결국 이 말씀은 구체적인 하나님의 뜻은 마음과 마음의 공유 지점에서 찾아진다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것과 타인이 원하는 게 다 다를 수 있어요. 그러나 전혀 다르지도 않아요. 공통된 영역이 있다는 거죠. 그 공통된 영역에서 하나님의 뜻이 발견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말하려는 순간에 내 말을 듣게 되는 상대의 마음, 배우자의 마음, 자녀의 마음, 그리고 부모님의 마음을 공감하고 느낄 수 있다면 우리는 서로에게 말로 상처를 주는 일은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중요한 결정을 하는 순간에 나의 결정으로 인해서, 나의 선택으로 인해서 고통받게 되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 사람들의 마음을 공유할 수 있다면 우리는 갈등이 없는 상생의 길을 찾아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뜻이죠. 우리가 직장에서 일할 때 직장 상사의 입장과 동료의 형편을 헤아릴 수 있다면 우리는 오해와 나쁜 감정이 사라져서 보다 활기찬 직장 생활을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상대의 마음을 헤아리며 살아갈 때 곧바로 효과가 나면 좋은데 달라지는 것이 없을 때가 더 많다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대로 내 마음을 내려놓고 상대를 생각하며 배려하고 노력을 하잖아요. 그래서 상황이 바뀌고 호전되고 기쁨으로 가득해지면 누가 안 하겠어요? 근데 잘 안 된다는 거예요. 그대로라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다시 흔들립니다. 괜히 나만 바보짓 하는 거 아닌가? 상대는 여전히 저 모양 저 꼴인데, 그런 마음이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선한 마음을 흔듭니다. 그래서 다시 본래의 모습으로 되돌아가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9절과 10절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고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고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하나님은 더 좋으신 것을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고 행하는 자에게 더 좋으신 것을 주신다는 거예요.
네 눈에는 당장에 네가 원하는 시간에 변화와 좋은 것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해도 그 길이 옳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길이 옳음을 믿고 계속해서 전진해 나아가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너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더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두드리라는 거예요. 이 두드린다는 말은 결국은 문이라는 목적어는 없지만 문을 열기 위한 행위라고, 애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8절 말씀처럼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마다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다 라고 확고하게 예수님은 약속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문을 두드릴 때 한 번 두드리는 두드림은 없습니다. 세 번, 네 번 문을 두드린다는 것은요, 열릴 때까지. 근데 예수님은 열린다는 거예요. 믿음을 가지고 너희가 황금률에 적용해서 살아가면 다툼, 갈등, 슬픔, 억울함, 아픔, 일의 지연됨이 결국 열린다는 겁니다. 이 문은 무엇일까? 하나님 나라의 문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인생의 행복의 문이 아니겠습니까? 우리 자녀의 성장의 문이 아니겠습니까? 이 문이 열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하루하루를 지금 견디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로 견디고 참으며 살아야만 하는 것인가? 우리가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나의 인생의 설계의 도면이 하나님의 뜻 안에 있는 줄 알고 작은 일상생활 속에서, 작은 결정의 순간 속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내가 치열하게 고민하고 찾아서 말하고 일하고 살아간다면 여러분이 그렇게 힘들어했던 모든 순간들이 오히려 복된 순간, 감동적인 순간, 은혜의 순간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노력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찾게 하실 것이고 또 얻게 하실 것이고 열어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은 모두 인생의 설계자가 누구인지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자기 욕심대로 인생을 설계하지 마십시오. 그 끝은 실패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설계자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에게 집중해야 합니다. 여러분 가정의 설계자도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에게 집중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은 모두 어떤 것을 구하며 살아야 하는지 이제 알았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지금 있는 삶의 자리, 그 자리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문 앞이고 여러분 인생 속에 행복의 문 앞에 서 계신 거예요. 들어갔는 줄 모르겠지만 최소한 그 문 앞에 서 계신 겁니다. 이제 믿음을 가지고 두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모두 행복의 문, 성장의 문, 승리의 문을 활짝 여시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복된 한 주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족들과 함께하는 이 시간에 여러분 모두 하나님께 올바른 것을 구하고 찾아서 또다시 오지 않을 수도 있는 이 소중한 순간을 참된 행복으로 가득 채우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어리석고 무지해서 무엇을 구해야 할지 몰라 소중한 시간을 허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늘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예수님의 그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더욱더 복된 삶, 천국의 문을 여는 승리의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우들 가운데 어려운 형편 가운데 어려운 결정과 고민 가운데 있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지금 그에게 필요한 결정이 무엇인지 그 기준과 그 길을 보여주시고 늘 올바른 선택과 과정 속에서 복된 삶을 영위하는 우리 모든 교우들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